편하게 뭐.
일단 그 기사는 저희들도 정말 기사로서 다들 접했어요. 처음에 정말 모르는 사실이었었는데 그렇게 프로듀스 101에 뭐 헤일로 이번에 나간다 해서 저희들도 많이 놀랬고, 근데 하지만 그거는 사실대로 그런 저희가 뭐 나간다는 그런 오보였었고요. 그리고 저 이제 제가 이제 친한 이제 동생 중에 뭐 뉴이스트 분도 그거 데뷔를 하셨지만 연습생 신분으로 나갔지만 또 제 친한 그 핫샷이라는 이번에 워너원 중에 한 명 된 성훈이라는 그 친구가 있는데, 제가 그 친구를 보면서 이제 그 성훈이도 데뷔를 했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활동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 그렇게 워너원 프로듀스 101에 나가서 그렇게 빛을 발하는 모습을 보고 아, 일단은 그 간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
네네.
제가 형이지만 그 동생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.
프로듀스 101 시즌2를 되게 애청자로서 즐겨 많이 봤는데 이제 거기 나왔던 연습생 친구들이 정말 간절하고 연습 많이 하고 되게 노력 많이 하고 또 잘하고 그런 걸 되게 많이 봤거든요. 보면서 아, 우리도 또 먼저 데뷔한 선배이긴 하지만 이제 부족한 점도 많고 더 많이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되게 자극이 되게 많이 돼가지고요. 이번에 그 방송을 보면서 저희들이 다 같이 다시 또 마인드를 다잡을 수 있는 그런 약간 포인트가 되었던 것 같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프로듀스 나왔던 친구들.
네네.